예, 배우는 게 너무 많습니다. 뭐 특별하게 부상하지 못하는 그런 회사의 면에서 가치가 크게 없는 거는 소위 말해서 테마주 이런 거는 안 되고, 그냥 이 LS 일렉트릭처럼 이렇게 훌륭한 회사들, 수익도 많이 낼 수 있고 흑자 경영을 계속하고 있는 이런 회사들이 많으니까 이런 회사들을 사서 놔두기만 하면 돼요. 5만원이었을 때 그때 그냥 냅뒀어야 되는 건데 58,000원일 때도 괜찮았고 6만원일 때도 괜찮고 14만원, 27만원까지 괜찮았습니다. 진짜 그냥 냅뒀어야 되는데 제가 20몇만 원에 팔았거든요. 50만원 됐습니다. 씨. 아우, 너무 가슴 아픕니다. 하지만 이런 기회가 또 올 거니까 돈 잘 모으고 나아갑시다. 화이팅입니다. 조금 힘든 일이 있어도 계속 앞으로 나가면 됩니다. 자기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나가죠.